하하하, 넌 뭐냐? 널 분쇄하러 온 영웅이라고 말할까? 야, 예! 붕쇄! 이런 힘을 못 쓰겠어. 왜 우리 마을을 침공한 거야? 너의 능력을 뺏으러 온 거다. 마을 따윈 상관 쓰고 싶지 않아. 착할 때 기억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군. 닥쳐라! 붕쇄를. 으아! 넌 안 돼! 찌야, 으악! 이것까지 피하다니 대단하군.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? 으아! 이 영혼은 이제 내 거다. 마지막이다. 죽였는데. 으악! 이 자식 얼마나 다친 거야? 자원이동. 지요, 지요, 지요. 여긴 어디죠? 아, 일단 따라오세요. 이거 옛날 생각이 나는데? 엄마 말은 항상 안 듣던 불효자고 선생님한테도 무시당하고 일진한테도 맞는 인생이었지. 그래도 좋은 인생이었어. 이렇게 허무하게. 그래, 엄마에게 사과라도 하고! 죄송합니다. 그러니까 아까 그 절 공격했던 악당이 원래는 평범한 대학생이었는데 엄마에게 불효자였고 학교 끝나면 일진에게 맞는 사람이었다고요? 그래, 맞아. 아니 근데 스토리작이라고 하지만 이건 너무 슬픈 거 아니냐고요. 닥쳐! 내가 만들었어. 예. 일단 이거 치료해볼까? 무서운데 유골 나올까봐. 그딴 건 없어 이씨! 치료는 해본다. 이런 김앤플린 말투 쓰는 자식이. 님 몇 살이누? 11살이다. 죄송합니다 행님. 에이, 비켜 이 자식아. 안 되잖아요 행님. 어? 망했다. 왜 그래? 어? 이제 행님이 사라졌으니 내가 행님이군. 하하하.